안녕하세요. 이십일 년 경력의 보청기 전문 청능사 정순옥 원장입니다. 평소에 난청이 있거나 귀가 먹먹한 경우 어지러움증이나 이명이나 돌발성 난청 등 귀에 문제가 있으면 병원을 찾게 됩니다. 병원에서는 일반적으로 병력과 고막 상태를 검진하기도 하고요. 이비인후과의 경우 청력 검사를 받게 됩니다. 청력 검사를 받고 나서 난청이 있는지, 난청이 의심된다는 판정을 받은 경우에는 청력 검사표를 보고 내 귀가 어느 정도로 나쁜 건지, 나쁘다면 장애 판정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청력검사는 외부와 소음이 차단된 특수 방음 부스에서 헤드셋을 착용한 후 오디오미터인 검사기기로 청력검사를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순음 청력검사 피티에이와 기도골도 청력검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순음 청력검사는 한 가지 순음을 들려주면서 백이십오부터 팔천 헤르츠까지 각 주파수별로 역치를 찾는 검사인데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최소한의 소리 크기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아주 작은 소리라도 들리면 누르는 방식입니다. 청력 검사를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분들은 이런 결과지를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네모난 그래프가 그려진 그림을 보시면 아래쪽은 영어와 숫자들이 적혀 있는데요. 가로축은 소리의 높낮이인 주파수라고 표기하고 세로축은 소리의 크기인 디비에이치엘을 나타냅니다. 청력검사 표기로는 오른쪽 귀는 빨간색 동그라미로 표기를 하고요. 왼쪽 귀는 파란색 엑스표로 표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뭐 오른쪽 청력이 정상이면 빨간색 동그라미가 상단에 있고 중도 난청이면 동그라미가 중간쯤에 위치하고요. 소리를 잘 못 듣는 고도 난청인 경우에는요, 빨간색 동그라미가 모두 하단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파수별 역치가 위쪽에 위치했다면 작은 소리도 잘 들을 수 있는 좋은 청력이고, 아래쪽에 내려올수록 난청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순음 청력 검사를 하는 이유는 청력 손실의 정도와 유형 등 형태를 알 수 있는 중요한 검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검사입니다. 다음은 골도 청력 검사에 대한 해석입니다. 이렇게 생긴 가로 모양의 기호는 골도 청력의 역치를 나타내는 기호인데요. 순음 청력과 마찬가지로 오른쪽은 빨간색 왼쪽은 파란색으로 표기합니다. 귀바퀴 뒤쪽 유양돌기에 있는 뼈, 골도 청력입니다. 다음은 어음 청력 검사입니다. 어음 청력 검사는 육성보다는 씨디로 일정한 강도로 들려주면서 헤드셋에서 나오는 단어나 문장을 듣고 말하는 방식으로 검사를 하는데요. 무슨 말인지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죠. 순음 청력 검사에서는 소리의 크기를 알아내는 검사라면 어음 청력 검사는 말소리를 듣고 어느 정도 이해하는지 그 능력을 평가하는 주관적인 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음절 단어를 들려주고 얼마나 작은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지 평가하는 검사가 있고, 일음절 단어를 들려준 다음 대답한 비율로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하는 어음 명료도가 있습니다. 말소리 이해 능력을 배분율로 나타내기도 하고요. 이 검사를 통해서 팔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정답을 맞춘 경우, 어, 차후에 보청기 착용 효과가 좋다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청능 재활 프로그램에서 유용하게 활용되는 검사이기도 합니다.
청력 검사는 주기적으로 언제 받아야 할까요?
청력 검사는 일반 건강검진 항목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이 년에 한 번 검사받는 것이 좋고요. 소음이 심한 환경에서 근무하시는 근로자분들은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청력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만약 건강검진에서 정상이라는 판정을 받았는데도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다든지 목소리가 유난히 크고 이명 증상이 있다면 청력 검사를 다시 정밀하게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청력 검사 후 결과에 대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건강한 청력을 유지하려면 소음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정기적인 청력 검사가 가장 우선입니다. 오늘 영상이 난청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